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5편 19절에서 마지막 28절 말씀까지입니다. 시편 35편 19절에서 마지막 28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오늘은 함께 읽으신 시편 35편 19절로 마지막 28절 말씀을 중심으로 주의 의로 판단하소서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편 35편의 표제어를 보면 그냥 다윗의 시라고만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배경과 시에 대해서 이 시기에 대해서 우리가 따로 언급이 없기 때문에 잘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편의 내용을 보면 다윗이 도망을 다니는 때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추격하는 자가 이유 없이 다윗을 쫓고 그것 때문에 다윗이 도망하고 있는 그 내용들을 보게 되는데요. 이러한 내용을 추정해 보면 우리는 어렵지 않게 다윗이 사울 왕의 그 시기심 때문에 도망 다녀야만 했던 그 시기에 아마 지었던 시가 아닐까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억울함과 분함이 적나라하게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비탄시 혹은 저주시라고 그러한 범주에 포함시키는 그런 시편입니다. 35편은 크게 세 번의 탄원 기도가 나오는데요. 1절부터 10절까지는 원수의 손길에서 구원을 탄원하는 기도가 나오고, 11절부터 18절까지는 배신자의 악행으로부터 구원을 탄원하는 기도가 나오고, 또 19절부터 28절까지는 대적자들을 향한 고발과 함께 그들로부터 구원을 탄원하는 그런 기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마지막 이 세 번째 이 대적자들에 대한 고발과 그들로부터 구원을 탄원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의 큰 이슈 중에 하나가 검찰 개혁과 사법 정의에 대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부분에 대한 서로의 입장 차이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여러 가지 또 시끄러운 어떤 그런 또 소리들이 있지만, 그러나 누구도 이 부분에 대해서 개혁의 필요성과 그리고 사법 정의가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이 사실에 대해서 부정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공연하게 하는 말이 유전무죄, 무전유죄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너무나 또 공공연하게 하고 있고 또 실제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법조계에서 전관예우라고 하는 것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우리 사회가 불합리하고 또 정의롭지 못하다라고 하는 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땅의 재판정은 완전하게 공의로 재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불완전한 인간이 그 재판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은 감정적일 수밖에 없고 자기 생각이 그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완전한 재판관이라고 해도 이 땅의 재판관은 한계가 분명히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한계 때문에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라면 어떻게 할 수 없겠지만, 그러나 인간의 죄와 인간의 욕심과 인간의 악함에서 오는 부당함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도 재판 때문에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 여러 곳에서 거듭거듭 강조하는 말씀이 바로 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한 나라에 대한 어떤 심판을 언급하실 때마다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것이 재판에 대한 그런 이 부당함을 하나님이 늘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대표적으로 신명기 16장 19절 말씀에 보시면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그럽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굽게 한다라고 하는 이 굽게라고 하는 말은 말 그대로 굽는다, 굽힌다, 그 말입니다. 구부린다. 그러니까 팔이 안으로 굽는 것처럼 재판을 하는 그 사람이 가진 배경이나 인맥 그리고 친분에 따라서 혹은 뇌물이나 청탁에 따라서 재판이 뒤집어지는 일들이 이스라엘에게도 있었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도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형평성에 맞는 그런 재판이 이루어질 수가 없게 되고 그래서 억울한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이 그런 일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나 억울한 상황이죠. 다윗은 지금 부당하게 고발을 당했습니다. 원수들이 다윗을 중상모략하고 그래서 거짓으로 고소하고 재판에 넘겨졌는데 그 재판이 정당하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20절과 21절에 보시면 원수된 자들이 거짓말로 자신을 모략하고 그래서 그들이 우리가 다윗이 범죄하는 걸 목격했다, 그렇게 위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짓 증언을 하고 있다고 지금 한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이같이 억울한 상황 속에서 다윗은 공의의 하나님께서 재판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악한 자와 거짓으로 고발하는 자가 기뻐하지 못하도록 시시비비를 정확하게 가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9절 말씀에 보시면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럽니다. 그래서 거짓을 말하는 원수들이 오히려 수치와 욕을 당하도록 공의로 재판해 달라고 요청하는 탄원이 여러분 26절까지 이렇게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특별히 22절 말씀에 이 눈길이 머물렀습니다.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 가운데 이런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윗만큼은 아니더라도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여러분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그때 그 문제를 풀어가는 출발점이 바로 이 부분이어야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이 분명히 똑똑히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입니다. 22절 말씀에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그럽니다. 다윗은 지금 도망 다녀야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상을 받고 칭찬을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전쟁에서 승리하고 이스라엘을 그 위기 가운데 구하고 사울에게 충성을 다한 것밖에 없는데 단지 사울이 다윗을 시기한 겁니다. 그 시기심 때문에 다윗은 마치 역적처럼 그렇게 거짓말하는, 위증하는 그런 사람들을 세워서 지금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지금 쫓아다니고 다윗은 그것 때문에 억울하게 도망다녀야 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들 속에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좌절하고 아니면 분노하고 자기가 스스로 원수를 갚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 다윗이 충분히 먹을 수도 있었을 텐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울을 죽일 수 있는 두 번의 절호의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있었을까라고 생각하는 가운데 이 22절 말씀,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마음에는 이 말도 안 되는 이 상황을 주께서 이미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아무런 도움도 별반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사람도 내 마음을 알고 내 상황을 알기만 해도, 그래서 내 손 잡아주기만 해도 여러분 그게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그래서 나를 믿어주는 그 한 사람만 있어도 버텨낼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이 모든 상황을 다 이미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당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고 뭐라 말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닥쳤을 때 정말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그런 순간들을 우리가 혹시 만나게 되더라도 이 사실 하나만큼은 여러분 분명히 믿음의 기초석처럼 여러분 분명하게 세워둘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 이 기초 위에 우리의 기도도 우리의 탄식도 우리의 분노도 여러분 여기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하고 여기에다가 풀어놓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그런 일을 당하고도 탄식하지 않을 수 있고 분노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은 그런 일을 당할 때 여러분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이 억울함이나 분노와 같은 그런 감정들에 대해서 부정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그러한 감정들을 어디에다 표출하느냐, 이게 문제인 거죠. 우리는 하나님에게 그러한 감정을 표출하는 걸 불경스럽게 여러분 우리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은 상한 심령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언젠가 상한 심령에 대해서 여러분 이렇게 정의해드렸죠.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사람에게는 입을 닫고 하나님에게는 입을 열라고. 그러니까 사람에게 입을 닫으니까 그 터질 것 같은 그 마음이 바로 상한 심령이라는 거예요. 그 상한 심령이 있어야 하나님 앞에 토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람 앞에 다 토해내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아픔과 이 억울함을 토해낼 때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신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믿음의 기초가 분명히 서 있어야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래야 하나님 앞에 우리의 그 억울한 감정, 아픔과 상처와 그 억울함을 하나님 앞에 다 토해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가져야 될 확신이 뭐냐면 하나님이 분명히 갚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23절 말씀에 보시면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공판하시고 송사를 다스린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재판을 통해서 시시비비를 가려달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재판에는 위증이 있고 증거인멸이 있고 부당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재판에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그 증거를 다 모아놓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부당하게 억울한 일을 당하는 자가 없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시시비비를 다 가려내고 갚으실 것입니다. 그분이 갚으시면 다른 증거들을 댈 수 있는 자가 없습니다. 그분이 드러내시면 모든 감추어졌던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분이 형을 내리실 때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똑똑히 보고 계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갚아주신다는 겁니다. 그 시시비비를 하나님이 다 가려내시고 우리의 억울함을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입을 열 수 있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합니까? 바로 이 믿음의 기초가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 앞에 우리의 억울함을 자꾸 드러내려고 하고 그렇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다고 내게 이야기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시지만, 그러나 자꾸 우리는 내가 원수를 갚으려고 하잖아요. 내가 내 억울함을 풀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이 이렇게 시끄러운 거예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전에는 기도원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하는 사람들이 넘쳐났는데, 요즘은 기도원의 운영이 안 돼서 얼마 전에 팔공산을 지나가는데 이 백안 기도원이라고, 백안 기도원이 아니고 그 무학산 기도원이라고 완전히 폐허처럼 돼버린 그런 모습들을 제가 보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들이 들었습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런데 대신에 뭐 광화문이나 청와대 앞이나 시청 앞에 그 억울함을 호소하는 시위하는 사람들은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그것을 풀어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억울함을 토로하기보다 사람 앞에 그 문제를 풀어내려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갚으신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늘 백성은 창을 들고 거짓을 말하고 속이고 모략하는 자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맞상대하지 않는 거예요. 갈지 않는다. 우리 경상도 표현을 하면 그런 방법으로 그들을 갈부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대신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기도가 어떻게 보면 뒤로 물러나는 것 같고 뭐 그런 모습처럼 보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기도는 도피가 아니라 기도는 오히려 현실에 대한 적극적인 그런 대항입니다. 우리가 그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맞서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맞서는 겁니다.
거짓을 말하고 속이고 모략하는 그런 자들에 대하여서 우리는 기도로 하나님 앞에 아뢰는 거죠. 그리고 가장 힘 있는 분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고 거짓으로 일을 꾸미는 그러한 자들을 송사하실 그 주님께 시시비비를 가려달라고 고발하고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기도가 있고 나서야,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 안에 있는 그 부정적인 감정들을 다 토해내고 그 감정들이 다루어지고 나서야 비로소 우리 안에서 찬양이 터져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27절과 여러분 28절 말씀은 그 하나님 앞에 지금 찬양하고 있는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이 부정적인 감정들이 다루어져야 찬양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이 뭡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기도 하고, 또 다른 면에서는 찬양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한 그 확신 때문에, 그 믿음 때문에 우리의 입술에서 터져나오는 입술의 고백이 찬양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이 부정적인 감정들이 제대로 다루어지지 않으면 찬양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억지로 되지 않습니다. 억지로. 그런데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 안에 일어나는 그 억울한 일, 그 부당한 일을 당했는데 어떻게 그런 감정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당연한 거죠. 그 감정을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그것을 갚아주실 그 하나님 앞에 토해내고 나서야, 그리고 나서야 우리 입술에서 비로소 찬양이 터져 나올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에게 어떤 아픔과 상처와 분노와 억울함 같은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있습니까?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고 그래서 알고 계신 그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으실 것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고 그 하나님 앞에서 말도 안 되는 그 상황들 다 아뢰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난 다음에 그리고 우리 입술에서 진정한 찬양의 고백이 다윗처럼 터져 나올 수 있는 그런 분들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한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부조리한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때로는 속상하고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때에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갚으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의 믿음의 기초석처럼 분명히 가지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그 하나님 앞에 우리 안에 있는 그 부정적인 감정들을 다 토해내고 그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난 다음에 비로소 우리의 입술에 다윗처럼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고백이 터져 나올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 앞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에게 있음을 믿고 그 하나님 앞에 그 모든 아픔과 우리의 그 상황들을 올려드리면서 기도하는 자로 살아가며 우리의 그 억울함을 풀어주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하시고, 그리고 오늘 또 나라와 민족 우리의 선교지를 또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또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특별히 검찰개혁과 사법 정의가 이루어져서 이 땅에 억울한 일을 당하는 그런 자들이 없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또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또 이 시간 우리 코로나 상황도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기도하시고, 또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들 속에서 이루어 가실 그 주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절대로 좌절하거나 절망하거나 거칠어지거나 딱딱해지지 않고 하늘 백성의 태도와 그러한 모습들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아픈 분들, 또 우리 출산을 앞두고 있는 우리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